세 살과 네 살, 두 자녀를 둔 어머니는 아이들의 언어 발달이 느려 걱정이 큽니다. 표현을 제대로 못하다 보니 어린이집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지난해 유월부터 일 년째 언어치료를 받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반복적으로 배웠던 언어로 해서 이제 표현을 많이 하니까 그것 때문에 아무래도 아이가 조금씩 성장해 가는 것도 보이고.
이렇게 언어 발달이 더뎌 치료가 필요한 유아는 전체 유아의 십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난해 강원도교육청 사업을 통해 유아 언어 발달 검사를 받은 오천백십사 명 중 십일 퍼센트가 넘는 육백다섯 명이 치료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마트 기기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언어 발달에 어려움을 겪는 유아는 더 늘어날 걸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언어 치료가 절실해지고 있지만 농어촌 지역에선 더 힘든 게 현실입니다. 다문화 가정 비율은 높은데 전문 치료사가 거의 없어 치료를 위해선 장거리 이동이 불가피합니다.
농어촌 지역은 치료 기관 자체가 없거나 한두 시간 이상 멀리 떨어져 있어서 주 일 회 꾸준히 치료를 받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강원도교육청도 심각성을 인지하고 권역별 순회 언어치료 도입에 이어 원격치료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언어치료 전문기관이 좀 부재한 지역에 대해서는 인근의 시군기관과 연결해서 권역별 순회 서비스를 시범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 예순 명에 불과했던 언어재활사를 올해 백팔십 명까지 대폭 늘리고 소그룹 부모 교육을 통해 가정연계 지원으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